안녕하세요, 강풍입니다. 오늘은 30번째 매물로 여러분께 찾아왔습니다. 오늘 매물의 전경 사진입니다. 앞에서 모습이고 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뒷모습을 보면 뒷모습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감나무가 멋스럽게 있고 저 멀리 오해가 지금 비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위치는 강원도 강릉시에 있습니다. 강릉시 매물은 처음으로 소개하는 것 같아요. 자, 강릉시 시내 그 행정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경포호수, 자, 경포호수 쪽에 경포동, 초당동, 송정동이 있고, 그 안쪽으로 오시면 중심 시가지에 중앙동, 옥천동, 포남 1, 2동, 교 1, 2동. 오늘의 매물은 홍제동에 있습니다. 그래서 홍제동은 강릉시청과 강릉 시외 고속버스터미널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강릉 IC에서는 5.6km, 차로는 12분 소요됩니다. 송정해변까지는 7km, 약 11분 걸립니다. 주변으로 초등학교, 강릉초등학교, 해람중학교, 또 그 다음에 인근에는 여기 강릉제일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구글 어스로 오늘의 매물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강릉 남대천이 지나가고 있고, 오늘 매물은 강릉 중심지에서 살짝 벗어난 지역입니다. 여기 단독주택이 많이 몰려 있는 곳인데 그래도 살기는 이제 좋은 동네예요. 보시면은 앞쪽에는 이제 강릉초등학교, 그리고 더 앞에는 이제 강릉여 중에서 이제 공학으로 바뀐 강릉 해람중학교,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왼쪽에 초등학교 옆에는 또 유치원도 있어요. 여기 유치원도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한테는 아이들 학교를 보내기에는 더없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저지대가 아니라 살짝 높은 지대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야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최근에 위성지도인데 산을 많이 파 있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강릉에 이제 롯데캐슬이 이제 신축 분양받은 부지입니다. 아파트가 올라가면 강릉시 전 지역이 다 보이는 아주 위치가 좋은 명당인데, 그 아파트가 완공이 되면 강릉의 대장이 되지 않을까. 정확하게 모르지만 여기는 아마도 이제 그 강릉 미술관, 이렇게 미술관 공원을 이제 만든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늘 매물 옆에도 여기 이제 이렇게 얕은 동산이 하나 있는데, 여기도 지금 올 5월 달에 여기 그 지역주택 조합을 해서 아파트가 이제 여기 건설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오늘의 매물, 자, 이렇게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오늘의 매물 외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실 이제 오늘 매물의 가장 아쉬운 점이 바로 이 매물 앞쪽으로 이렇게 4층짜리 빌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앞쪽에 시야는 가립니다. 대호 아파트, 대호 주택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사실 이렇게 앞쪽을 가려요. 이 지금 햇빛 보이시죠? 이게 지금 오후 햇살이 비치는 건데, 오후에는 건물 왼편으로 또 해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매물 뒤의 모습. 그래서 이렇게 명확하게 담장으로 명확하게 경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집 주변으로 다른 집과 다르게 집 주변으로 여기에 이런 공간 이렇게 밭으로 돼 있어요. 밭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쪽 하고 있죠. 그래서 주변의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12시 정오를 지나서 이렇게 해가 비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아침에는 없지만 오후에는 충분히 들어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보면 자, 이런 건물입니다. 이게 뭘까요? 보시면은 이게 원래 이렇게 약간 흑색 계열의 주적지 건물입니다. 그냥 벽돌로 지어진 이제 건물인데, 이거를 아마 마감을 다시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벽에다가 뭐 드라이비트 같은 걸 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회색 톤을 만든 것 같아요. 지금의 모습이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이쪽은 이렇게 뭐 1, 2층짜리 건물들이 쭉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살짝 보이죠? 여기는 안 보이고 여기 살짝 여기 보입니다. 오늘 매물 보시면은 야외 데크가 있어서 아마 창문이 있을 것도 같아요. 북쪽을 이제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아침 해가 뜬다 치면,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오늘의 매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이제 동쪽, 그 다음에 여기가 서쪽, 그 다음 서쪽, 그 다음에 여기가 남쪽. 그래서 동에서 해가 떠서 남서로 이렇게 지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침에는 이 건물에 가로막혀서 이제 우리가 아침에는 볼 수 없지만, 오후가 되면, 즉 정오가 되면 이렇게 태양이 남중하죠. 그래서 여기서 요 남쪽에서 서쪽까지는 이제 오후에가 충분히 들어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여름에는 이 뭐 북동쪽까지 이렇게 해가 들어오니까 여름에는 아주 긴 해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매물 경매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강릉시 홍제동 28-13, 매각기일은 2022년 10월 17일 오전 10시 강릉지원 경매 2계에서 진행됩니다. 물건 종별은 2층 단독주택이고, 토지는 36평, 그 다음에 건물은 38평 되겠습니다. 1차 매각가는 1억 6,872만 1,400원 되겠습니다. 신건이고요. 소유자 채무자 동일인입니다. 채권자는 대담 시스템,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채권자는 주식회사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 임의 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매각 토지 건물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대지가 약 36.91평, 공시지가는 이거 평당 환산하면 약 115만원, 감정가는 평당 약 202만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지 감정가는 약 7,500만원 되겠습니다. 건물은 보시면 1층, 2층, 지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1층은 약 20평 5,900만원, 그 다음에 2층은 1층보다 약 반 정도, 반에 해당되는 2,600만원, 그리고 지하실이 또 있는데 지하실은 2층보다도 이제 한 2층에 약 반 정도 되죠. 감정가가 약 480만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물에 대한 감정가는 9,100만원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1984년 9월 11일 되겠습니다. 거의 이제 40년에 가까운 건물인데, 외관을 보시면 아마 이게 중간에 리모델링을 한번 몇 번을 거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건물처럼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빠졌습니다. 제시의 건물은 세탁실이 96만원, 현관 2층 현관에 72만원, 그 다음에 2층에 차양시설이 약 82만원, 그래서 면적은 4.3평, 그 다음에 금액은 약 249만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합 토지는 약 36.91평, 건물은 38평, 합계 감정가가 1억 6,800만원 되겠습니다. 건물 토지 등기부 내용입니다. 채권액은 오늘의 감정가보다 높습니다. 약 2억 3,600만원 되겠고, 말소기준 등기는 동해 묵호 신협입니다. 그래서 7,400만원이 근저당으로 잡혔고, 그 이외에 여러 회사에서 이렇게 근저당 가압류가 잡혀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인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현황 조사를 보시면 여러 번 방문했는데 폐문 부재로 거주자를 만날 수 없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특히 이제 2층 같은 경우도 지금 건물인데 임차인이 있는지 없는지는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됐다고 합니다. 토지이용 계획 열람 자료입니다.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 지역, 제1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그 다음에 가축사육 제한구역, 학교가 있기 때문에 상대보호구역도 있고, 또 인근에 비행장이 있죠. 강릉은. 그래서 비행안전 제6구역 전술구역 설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거환경 개선지구, 그 다음에 또 역사문화 환경보존지역. 아무래도 주변에 이제 국보급 문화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문화재 보호법에 적용을 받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예상 배당표인데 1억 6,500만 원을 가지고 배당을 하는데, 앞서 이제 말소기준 등기였던 그 묵호신협 100% 이제 배당을 받고, 대담 시스템에서도 약 1억 3천 중에서 이제 9,100만원 70%가 배당이 됩니다. 이 배당표가 지금 신건이기 때문에 정확한 이제 점유관계를 우리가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매각 물건 명세서 그게 이제 공고가 되면 정확한 예상 배당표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적도를 조금 더 확대한 사진인데, 자, 바로 매물 옆으로 8m, 폭 8m 미만의 도로, 2차선 도로가 있고, 그리고 바로 인접해서 이렇게 요 지적 안에 오늘의 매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건물의 배치도입니다. 그래서 위쪽은 1층, 그 다음에 1층의 반 정도 넓이의 2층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시의 건물 확인해 볼게요. 자, 세탁실은 오른쪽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의 현관, 제시의 건물, 그 다음에 또 그 2층의 차양시설까지 해서 세 건의 제시의 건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까지 다 포함됐습니다. 제시의 건물 첫 번째 세탁실은 1층 건물 오른쪽 귀퉁이에 있습니다. 지금 사진은 이렇게 여기 오른쪽 그 화살표 방향대로 본 모습입니다. 여기 또 쪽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관으로 들어가는 문도 있고, 이렇게 쪽문으로 들어가는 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2층입니다. 그래서 2층 현관, 이것도 제시로 포함되어 있고, 2층에 차양시설, 그래서 경량 철골조가 되어 있고, 위쪽은 이제 그 투명한 폴리카보네이트 지붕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 전경 사진이고 1층 건물 내부 사진입니다. 잘 보시면 천정에 이렇게 편백나무로 이렇게 마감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등은 잘 보이지 않지만 전등은 이제 LED 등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잘 보시면 장판이가 아니라 이제 바닥 마루인 것 같아요. 근데 자, 이거는 2층의 내부 사진입니다. 보시면은 소파, 그 다음에 식탁도 있고, 벽걸이 에어컨, 그 다음에 전등도 LED 전등 같고, 싱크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가스레인지, 타일, 뭐 하여튼 전체적으로 새롭게 싹 리모델링을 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지하실인데, 지하실은 아마 공간이 상대적으로 협소한 것 같아요. 협소한 것 같고, 여기 기름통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아마 보일러 같기도 합니다. 연통이 있는 거 보면 여기서 이제 기름 보일러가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강릉 시내권 홍제동에 위치하고 있는 2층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1차 신건으로 1억 6천만 원 나왔는데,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해당 기일에 맞춰서 경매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1차 유찰 후에 2차 경매에 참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강풍이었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